안녕하세요. 육병동 수간호사 최연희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친절 병동이라는 좋은 상을 저희 병동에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환자와 보호자에게 드린 마음보다 받은 것이 훨씬 많은데 이렇게 친절 병동으로 선정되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환자들께서 치료를 잘 받아서 상태가 호전되는데 조금이라도 더 일조하는 좋은 의미라고 생각하고 육병동을 대표해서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의료 대란의 중증도가 증가하고 있고요. 빡빡한 근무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싫은 표정 하나 없이 애쓰고 있는 저희 병동 간호사들 박수연, 이보영, 정영웅, 성지영, 안혜영, 조영숙, 이유정, 기은솔, 김영기 간호사님들 다 고맙고요. 또 병동을 깨끗하게 유지해 주시고 계시고 이 애쓰시는 우리 미화 여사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든든한 치료사님들, 그 다음에 믿음과 도움을 주시는 우리 의료진들께서 애써주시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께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더운 여름도 지나가고 날씨도 많이 선선해지고 있는데 환자분들도 건강하게 잘 회복하시고 퇴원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환자분들도 화이팅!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하고 빠른 쾌유를 빕니다. 화이팅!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환자분들도 힘내세요. 화이팅!